이 파티하러 가자꾸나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
반짝여라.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.
또 배운 대로 써먹기. 장전하는 중. 장전하는 중. 또 배운 대로 써먹기. 파티하러 가자꾸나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
내 축제 돌려내.
지금입니다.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.
이렇게였나? 이렇게였나? 또 배운 대로 써먹기. 파티하러 가자꾸나.
반짝여라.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.
장전하는 중. 또 배운 대로 써먹기. 이렇게였나? 장전하는 중. 파티하러 가자꾸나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
내 축제 돌려내. 쓸어버리죠. 이렇게였나? 또 배운 대로 써먹기. 자, 파티하러 가자꾸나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
반짝여라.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.
또 배운 대로 써먹기. 장전하는 중. 파티하러 가자꾸나. <laughs> 내 축제 돌려내.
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.
야, 내 옷! 이렇게였나? 장전하는 중. 파티하러 가자꾸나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
반짝여라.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.
로망을 위해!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머리를 핥아대는 거냐? 파티하러 가자꾸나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
내 축제 돌려내. 또 배운 대로 써먹기.
모두 달려들거라!
파티하러 가자꾸나. 아우!
반짝여라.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.
장전하는 중. 이렇게였나? 또 배운 대로 써먹. 파티하러 가자꾸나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
내 축제 돌려내.
지금입니다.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.
이놈,
또 배운 대로 써먹기.
이렇게였나? 파티하러 가자꾸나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
반짝여라. 찬란하게 빛난 나를 위해.
모두 달려들거라.